슈퍼배드4의 한국 예고편이 공개되었다. 북미 2차 예고편을 편집한 것으로 보이는데 사실상 미니언즈 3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미니언즈로 시작해 미니언즈로 끝나는 예고편이다. 특히 이번 편에는 마치 슈퍼히어로 같이 초능력을 지닌 메가 미니언즈도 등장하는데 뭘 해도 귀여움만 더 커지는 방식으로 극대화되는 미니언즈들이라 이번에도 멋지기보다는 더 귀여워졌다는 생각이 든다. 슈퍼배드 시리즈로는 지난 2017년에 개봉한 3편 이후 무려 7년 만에 개봉하는 후속편이고, 프랜차이즈로는 지난 2022년 여름에 개봉한 미니언즈2 이후 정확히 2년 만에 개봉하는 신작 영화다. 슈퍼배드2는 7년 전이긴 하지만 332만 관객을 동원하며 시리즈 최고 성적을 달성했다. 여기에 인사이드 아웃2가 무서운 흥행세를 보이고 있는 만큼 슈퍼배드4와 자연스러운 바통 터치를 통해 애니메이션 영화의 성공세를 이어가지 않을까 예상해본다. 줄거리는 대략적으로 일루미네이션 슈퍼배드4는 에이전트 미니언즈와 그루 주니어의 가세로 더욱 완벽해진 그루 패밀리 앞에 과거 그루의 고등학교 동창이자 그에게 체포당해 악심을 품고 있던 빌런 맥심이 등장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린 작품이다. 맥심은 오직 그루를 향한 복수심을 불태우며 여자친구인 발렌티나와 함께 탈옥까지 감행해 그루와 가족들에게 큰 위협이 되기 시작하는데, 에이전트 미니언즈와 그루 패밀리는 맥심을 막아내기 위해 다시 한번 합심한다고 한다. 이번 슈퍼배드4는 세계적인 아티스트들이 참여한 막강한 사운드 트랙을 공개한다. 그중 국내를 넘어 전 세계를 뒤흔든 K-팝 대표 그룹 방탄소년단과 블랙핑크도 OST 라인업에 이름을 올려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